저희가 처음으로 석류즙을 출시하게 되었는데요. 농축액 같은 경우에는 석류를 끓여 추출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비타민이나 효소 성분이 열에 의해 파괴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 방식입니다. 엔에프씨 착즙 방식은 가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석류를 바로 짜내기 때문에 저희가 엔에프씨 착즙 방식을 선택하였습니다. 어, 우선 석류즙을 생산하기까지 상품 기획 단계부터 현지 미팅, 디자인, 업체 선정 등 상당히 많은 시간을 쏟았는데요. 저희는 해썹 인증받은 위생적인 시설에서 석류즙을 착즙하고 있고 백 퍼센트 유기농 인증을 받았습니다. 석류즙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즙류들이 건강에 도움되기 위해 먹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가 품질, 뭐 위생, 유기농 인증, 착즙 방식 등 이러한 부분 하나하나까지 세밀하게 저희가 고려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농수산을 믿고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